팝핑캔디맛쿠키 널 오늘 먹어주겠어. 그래서 준비한 스트라이킹 팝핑캔디. 팝핑캔디를 먹으면은 톡톡 쏘는 맛이죠? 어떤 맛일까요? 팝핑캔디맛쿠키 훈련소에서 다이아몬드 등급 삼억 삼천만 점을 넣으면 같이 먹어볼게요. 출발합니다. 시청자분께서 댓글로 알려주신 방법, 이 다섯 가지 키를 여러분 한 번에 누르라고 합니다. 이렇게 컴퓨터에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요. 다섯 가지 키? 같이 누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연속적으로. 와, 이제 좀 누르기 쉽다. 사천만 점 가자. 케이크팝스 공연장에서 진행하는 훈련소라니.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영상은요, 아이돌 컴백 여러분 스토리 이 일차 여러분 영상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상은 세 번째 영상은 스, 스킨 뽑기까지 기대해주세요. 좋아 좋아. 빠빠빠빠. 노래 좋다 노래 좋다. 좋아. 팬레터 뭐야, 잠깐만요. 이걸 집어갔다고? 시간제 쿠키에 다시 과거로. 이거 여러분 좀 신기하더라고요. 날개 모양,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어. 팬 서비스인가 이게? 야, 벌써 이억이야. 팝핑캔디맛쿠키 이어달리기로 진짜 좋다고 하는데 그만큼 점수가 좋은 것 같아요. 오, 이것도 있다. 오, 날개. 오, 나 떨어지는 줄 알았어. 나 떨어지는 줄 알았어. 날개 좋습니다. 날개. 하트, 하트, 하트 먹고, 체력 먹고, 체력 먹고. 먹고요. 꽃가루 같은 것도 있다. 풍선도 있고요. 세트장 되게 잘 준비했다. 역시 아이돌. 팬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한 것 같아요, 공연을. 벌써 삼억! 이제 막변만 하면은 그냥 손쉽게 할 것 같습니다. 뭐야, 하트 뭐야, 하트 뭐야. 하트 화살이라고? 조심조심. 끝변만 하면 돼, 끝변만. 신규볼 먹고. 밑으로 팬들 응원봉 들고 있는 거 보여요? <laughs> 와, 준비 진짜 잘했다, 데브스터즈. 조심조심. 여기서 희박하면 안 된다. 끝변 가능하나요? 그렇죠. 우후! 일단 다이아몬드 등급 달성했고요. 이제 다 점수야. 빠빠빠밥 빠빠빠빠빠밥.
빠빠빠빠빠밥. 야, 삼억 팔천만 점 천팔백 등이라고 하네요. 개꿀. 와우, 팝핑캔디 할로윈 팩이라고 하는데 여러가지 맛이 있다고 하거든요. 과연 여기서 어떤 맛이랑 비슷할까? 열어보면요. 오야, 잠깐만요. 와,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들어있네. 이건 누가 봐도 딸기 맛, 이거는 풋사과 맛인가? 블루베리 맛. 이게 좀 비슷한가? 설마 이거 수박 맛이요? 레몬? 머리에 보라색이 좀 있죠. 그래서 블루베리 먹어보자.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소리와 맛이 어떨까? 와, 소리 들리나요? 아, <laughs> 이게 바로 팝핑캔디인가? 레몬 맛도 먹어볼게요. 음, 와, 레몬 시다 셔. <laughs> 수박 맛도 궁금해. 음, 와, 수박은 수박바 맛 나는데요, 진짜? <laughs> 신기하다. 이 와중에 안에서 톡톡 튀고 있어. 팝핑캔디맛쿠키, 너 이런 맛이었구나? 히바이.